단기 보유 시 77% 또는 66% 세율의 세금을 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단기 보유 목적으로 여러 부동산을 사고 팔고 하겠다라고 하면 그걸 회피할 수 있는 합법적인 방법이 있죠. 안녕하세요. 세무사 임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1년 안에 부동산을 팔면 세금이 77%라던데 그게 진짜예요?
그렇죠. 지금 일반적인 개인 양도소득세로 계산이 되면 단기 보유 시 77% 또는 66% 세율의 세금을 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단기 보유 목적으로 여러 부동산을 사고 팔고 하겠다라고 하면 그걸 회피할 수 있는 합법적인 방법이 있죠. 그거는 요즘 이제 많이들 유행하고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재테크 목적으로 부동산 매매 사업자를 등록을 해갖고 매매를 했을 시에는 단기 보유하더라도 일반 세율이 적용이 돼요.
네.
예를 들면 일반 세율 최저가 6%, 최고가 45%. 근데 아까 77%, 66%하고는 완전 다르죠.
그러면은 이거는 사업소득으로 계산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부동산 매매 사업이니까 사업소득으로 분류가 되고 얘는 종합소득세 계산이에요. 그런데 아까 말한 77%, 66%의 세율은 양도소득에 대해서 과세가 될 때 그렇게 분류가 돼요.
세율 말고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결국에는 이게 종합소득이냐 양도소득이냐, 종합소득이자 사업소득. 그러면 소득의 유형이 다르거든요. 양도냐 사업이냐. 그래서 세금은 내가 벌었고 내가 쓴 돈을 뺀 순이익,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데, 양도소득은 내가 사서 얼마에 팔았냐만 가지고 계산하고, 사업소득인 매매 사업은 내가 얼마에 샀고 그거와 관련된 비용이 또 추가로 뭐가 있고, 그리고 내가 팔았을 때 남는 거 갖고 내는데, 결국 보면 필요경비의 차이가 이쪽이 훨씬 넓어요. 매매 사업이 경우에.
대표적으로 경비 처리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어요?
양도소득은 인정 못 받고 사업소득인 경우, 매매사업인 경우 인정받는 경우 대표적인 거 하나는 이자 비용. 주변에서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경매로 싸게 낙찰을 받아서 이걸 제값에 시세대로만 팔아도 남는 거니까 이 목적으로 단타를 하는데, 그럴 때 우리가 활용하는 게 경매 경락잔금 대출. 그러면 우리가 보증금 넣고 낙찰을 받았다면 낙찰대금의 한 80%까지는 대출이 나와요. 뭐 지금은 대출 규제 때문에 80%인지는 모르겠는데 못해도 70%는 나올 거고, 자금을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쓸 수가 있는데, 그때 대출에 따른 이자 비용은 양도에서는 비용 처리가 안 돼요.
네.
매매 사업은 내 매매 사업과 관련된 비용 중에 하나가 이자 비용이니까 얘는 비용 처리가 된다.
어,
세율도 낮고, 지금 대표적으로 이자 비용만 얘기했는데 그 외적인 비용들도 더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정리해서 촬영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또 이게 장점이 양도소득과 매매사업일 경우에 차이점 중에 하나가, 양도소득은 내가 부동산을 뭐 두세 채 여러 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느 한 채는 25년도에 팔았는데 손실 난 상태로 팔았어. 그러면 이 마이너스 결손금은 양도소득인 경우엔 그 해만 정산이 돼요. 예를 들어 25년도에 내가 첫 번째 판 부동산이 마이너스 2천만 원이야. 그러면 그 해에 다른 부동산을 팔아서 얘랑 상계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안 팔았다, 양도가 더 없다면 그 다음 연도 26년도로 넘어왔을 때는 이 25년도 마이너스는 사라져요. 근데 매매 사업은 사업과 관련돼서 내가 25년도에 경매로 투자했다가 실패해서 뭐 예를 들어 마이너스 2천만 원 손실이 났다면 이 마이너스 2천만 원은 나의 다른 소득과 합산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합산할 소득이 없거나 하고도 마이너스면 얘는 10년간 이월돼요. 이게 이제 차이가 나죠. 양도는 그 해, 얘는 다 합산하고 남으면 10년간 넘어간다.
이런 매매업 사업자를 아무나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사업자 등록은 아무나 할 수 있죠. 법으로 뭐 요건을 두고 있지는 않으니까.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 겪는 게, 내가 국세청에 매매 사업 하겠습니다라고 사업자 등록증을 냈으니 국세청은 나를 매매 사업자로 인정해줬네? 라고 많이들 인식하고 있는데 절대 그건 아니고, 국세청의 입장은 너가 신청서를 냈으니까 내가 등록증 준 거야.
<laughs>
너를 인정한 거 아니야.
음,
너가 냈으니까 줬을 뿐이야. 국세청의 시각이에요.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만 냈다고 해서 매매 사업은 절대 아니고, 그 밖에 사업과 관련된 준비 또는 정황들을 우리가 세팅해 두지 않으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77%로 국세청은 세금을 가져갈 수 있는데, 우리는 그걸 아끼려고 이제 6% 또는 뭐 15% 이런 세율로 갔을 때 국세청은 77%로 끌고 가려고 하겠죠.
음,
그때 우리가 사업자 등록증 여기 있어요 하면은 그것만 제출해서는 안 된다. 이 부분도 이제 할 얘기가 좀 있어서 정리해서 이것도 따로 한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음. 매매업 사업자를 내놓고서 활동을 안 하면 그냥 간이과세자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간이과세자가 되는 여부는 우리가 사업자 등록증을 낼 때 유형을 두 가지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유형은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느냐, 부가가치세가 면해지느냐. 그래서 부가세 과세사업자하고 면세사업자로 나눠지는데, 부가세 과세사업자는 다시 두 가지로 나눠져요. 일반 과세자냐, 간이과세자냐. 근데 부동산 매매업은 간이과세자가 안 나와요.
음. 부동산 매매업 사업자로 활용하려면 조심해야 될 점이 따로 있을까요?
우선은 이 매매업의 특성상 세법에서 요구하고 있는 의무사항이, 당연히 내가 부가가치세 일반 과세자면 일반 과세자들과 똑같이 부가세 신고도 해야 되고, 내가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라면 면세사업자와 똑같이 매년 2월에 면세사업자 현황신고라는 건 하고, 기본적으로 부동산을 매도하게 되면 우리는 매출이 발생하잖아요. 그때는 매매차익 예정신고라고 해서 일반 양도소득 계산법을 준해서 우리도 예정신고로 미리 해서 납부를 해야 돼요. 요걸 놓치면 가산세가 붙는다. 그리고 지금 현재 조정지역, 서울은 다 조정지역으로 묶였지만 조정지역에 있는 부동산을 사고 팔 때랑 비조정지역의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매매차익 예정 신고 또는 부동산 매매업에 대한 종합소득세 신고가 달라져요.
네.
조정지역에 있는 부동산을 매매업으로 하겠다 라고 하면 아까 말한 77%의 세율과 아까 6에서 45%의 세율과 비교를 해서 큰 걸로 내야 돼요. 그래서 조정지역은 할 필요가 없다. 근데 지금 조정지역이 서울 전 지역으로 묶이기 전에는 괜찮았죠.
네.
우리가 매매업을 하게 되면 별도의 사업소득이라는 게 새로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보통 이제 하시는 분들이, 시장에 진입하시는 분들이 직장인 또는 이걸 부업으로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얘도 소득이 여기서 발생하니까 당연히 세금도 따라 붙는 거고 이걸로 인해서 건보료가 올라갈 수 있다. 요거 이제 주의하셔야 되고, 그 다음 또 하나가 내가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했다면 추후에 다시 또 깊이 있게 얘기를 하겠지만 내가 매매하는 부동산의 건물분에 대한 부가가치세라는 걸 내야 될 수도 있어요. 그걸 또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몇백만 원이 세이브가 될 수도 있다. 이게 안 팔려서 월세 줬다.
네.
그때는 국세청의 시각에서는 넌 매매 사업 재고주택이 아니야. 그냥 사업용 고정자산인 임대주택이잖아. 그걸 단타 쳐? 77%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는 이 주제에 관해서는 처음 찍는 것 같은데 제 오프라인 쪽으로는 아름아름 매매 사업자분들을 저랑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걸 영상으로 나타내는 이유는 더 공익적인 차원에서 부동산 매매업이라는 특성이 일반 세무사 사무실의 직원분들은 다루지를 않는 업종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세무사님들이 처리를 해야 되는데 세무사님들이 바쁘시기도 하고 사실 이게 큰 돈이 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부동산 매매업에 관해서 세무대리를 맡기시고 싶다면 한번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부동산 매매업은 잘 쓰면 명검이고 못 쓰면 내 발등을 찍기 때문에 항상 주변에 저 같은 좀 매매업의 전문인 세무사님을 찾으셔서 꼭 상담을 받고 진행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